올해 한 일 중에 제일 뿌듯한 일인 것 같아요. 짧은 시간 내에 내가 한다면 하는구나. 코딩의 키읔자도 모르는데 나도 했다. 잘했다. <laughs> 영상 쪽으로 취업 준비 중인 김경진입니다. 타이틀에 딱 왕초보라고 있어가지고 아, 나는 진짜 진짜 왕초보니까 가능하겠구나 싶었어요. 캠핑장 찾는 사이트고요. 다른 캠핑 사이트를 한 두 군데 정도 참고를 했는데 거기보다 조금 더 직관적이고 예쁜 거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아예 처음 접해보는 거고 근데 그만큼 너무 재밌어가지고 밤새면서 거의 2주 동안 계속 괜찮게 끝낸 편이구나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다른 분들이 엄청 잘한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막상 1등 하니까 너무 뿌듯해가지고 <laughs> 주변 사람들한테 다 자랑하고 다녔어요. 전체적인 틀은 그래도 좀 여유가 없진 않았었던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저희가 원래 넣고 싶었던 기능들이 쉽게 잘 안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발표회 하기 직전까지 계속 했던 것 같아요. 팀원들이 제일 컸었던 것 같아요. 다 저랑 비슷하게 초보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열정이 많으셔가지고 나중에 어떤 프로젝트를 제가 하더라도 제가 만났던 팀원분들 같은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엄청 짧은 시간 내에 1등도 했고 제가 봐도 그리고 남들이 봤을 때도 괜찮은 결과물을 낸 거잖아요. 그래서 귀찮아서 안 하고 막 미루고 그런 일도 많은데 진짜 누구나 할 수 있다? 처음에 스파르타 들어왔을 때 말한 것처럼 저도 누구나 중에 한 명이었잖아요. 완전 아무것도 몰랐고. 근데 잘했네요. 결국. 나도 했다. 나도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코딩의 키읔자도 모르는데 나도 했다. 잘했다.